내가 하는데 네가 뭐가 힘들어? 얼마나 가사 쓰기가 싫었으면은
야, 이게 진짜 현실로
안녕하세요. 개발자가 되려는 여러분.
이제 그만.
오늘은 제일 많이들 궁금해하는 게 서류 전형할 때 자격증 많이 보나요? 뭐 우리 어렸을 때 땄던 자격증 있잖아요. 뭐 워드 프로세서, 뭐야 워드 프로세서 말고 있어. 컴활, 요즘에 인터넷 활용 능력 뭐 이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컴퓨터 그래픽스, 그 다음에 보안 관련된 자격증, 자바 자격증들 그런 것도 있고, 컴퓨터 가려면 필수로 따야 되는 컴퓨터 정보 처리 기사 자격증도 있고. 근데 여기에 대한 제 답은 뭐 SI 회사를 가셔야 돼서 좀 자바를 전문적으로 학원에서 배웠다 이러시는 분들이라면은 자바 관련된 자격증 SCSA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지만, 사실 신입 개발자를 뽑을 때 자격증의 유무는 그렇게 많이 신경 쓰진 않아요. 저도 이렇게 다른 나이 많으신, 경력 많으신 개발자들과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오히려 저보다 더 안 보시는 것 같아요. 자격증 이거 있네라고 좀 저는 체크를 좀 해드리면은 뭐 이거는 아예 신경도 안 쓰시는 것 같아요. 다만 저는 정보처리기사 같은 경우에는 좀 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국가에서 인정한 제일 힘 있는 자격증이고요. 다만 정보처리기사가 좀 다른 전공을 갖고 있는 친구들한테도 많이 딸 수 있게 열려 있다 보니까 좀 희소성은 좀 떨어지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보처리기사는 하나 꼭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<laughs> 이거 말고 우리 전공을 나타낼 수 있는 자격증이 없고요. 이거 정도는 있어야지 그래도 컴공 나왔네라고 좀 저는 개인적으로 인정하는 것 같아요. 서류 전형 때 자격증을 많이 보냐는 거에 대한 해답은 기사 아니면 뭐 굳이 워드 같은 거 아예 생각도 하지 마시고요. 그래픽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그래픽 웹 디자인 쪽으로 가시려는 분들한테는 의미가 있을 수 있겠어요. 뭐 웹마스터? 저 같은 경우는 별로 신경 안 씁니다.
있어줄 수 없나 왜 내 마음 모두 남겨버린 채 그윽한 눈빛으로 바라보면 이쁜 이들은 얼굴이 빨개지는데 못난 이들은 왜 백을 꼭 쥐는 거야? 너 지금 나한테 다가오고 싶다면 사람들의 눈치 같은 건 볼 필요도 없어. 춤을 못 춘다고? 너 자신 없다고? 일어나 그냥 네 맘대로 움직여봐. Everybody shake it, just move your body. 다 같이 흔들어.